제가 지난번 저탄고지 식단을 추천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은 추천하지 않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추천하지 않는 이유 첫 번째, 몸이 건강해져서 예민해진다. 저는 모든 것에 예민함보다는 둔감함에 가까운 편이었어요. 그런데 저탄고지 식단을 하고 나서 감각이 예민해졌다고 느낀 게 있습니다. 일단 귀가 밝아졌고 후각도 예민해졌어요. 그래서 작은 소리에 정말 민감해졌습니다. 이 두 가지의 단점은 새벽에 잠이 많이 깨요. 그래서인지 새벽에 잠이 깬 날은 다음날에 성격이 좀 더 예민해진 게 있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음식도 가리는 것 없이 잘 먹었는데요. 하지만 요즘에는 밀가루 그리고 단 것들을 먹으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져요. 먹고 난 이후에는 잠도 쏟아지고 속도 더부룩하고 숨 쉴 때 답답함을 느껴요. 제가 예전에는 둔감해서 못 느꼈던 것들을 느끼기 시작하니까 너무 힘들어요. 물론 안 좋은 음식들을 안 먹으면 되지만 사람이 평생 안 먹을 순 없잖아요. 저는 친구들도 만나야 하는걸요. 그래서 느낀 게 둔감한 제가 이 정도로 느끼는 거면 원래 좀 예민하셨던 분들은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좀 더 피곤해지실 것 같아요. 추천하지 않는 이유 두 번째, 쉽게 할 수 없는 식단이다. 저는 운이 좋게 명캥님이 저탄고지 식단을 하고 계셨잖아요. 그래서 이 식단을 하기가 접근성이 되게 좋았어요. 하지만 만약에 명캥님처럼 주변에 저탄고지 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식단을 시작하고 유지하는 게 되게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식단을 맨 처음 할 때 친구들과 함께 밥을 먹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. 저는 그때마다 이 가게가 메뉴가 이러이러한 게 있는데 뭘 먹을 수 있을까요? 이러면서 물어봤어요. 하지만 주변에 물어보는데 대답해줄 사람이 없다면 저탄고지가 아닌 고탄고지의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혼자 하기 힘들다는 걸 언제 느꼈냐면 명캥님이 지난번 자전거 여행을 가셨잖아요. 그때 일주일 동안 제가 사무실에 혼자서 일을 했습니다. 근데 냉장고 안 그리고 찬장 안에 저탄고지 식단을 할 수 있는 식재료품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요리를 하기가 쉽지 않았어요. 레시피 자체도 잘 모르고 식재료품이 있는데 이게 뭐고 뭐가 뭔지 잘 몰랐어요. 그래서 사 먹을까도 생각해봤는데 이것저것 신경 쓰면 그것도 힘들었습니다. 예를 들면 편의점에 가면 감동란밖에 먹을 게 없고 혼자 무한리필 고깃집을 가자니 창피했어요. 그때 이후로 캥찌님들이 가끔 댓글로 아, 명캥님 같은 언니 있으셔서 부러워요 라는 댓글을 공감하게 됐어요. 그리고 저희는 사무실에서 요리를 해먹지만 집에서 모든 요리를 해드실 수가 없잖아요. 이 식단을 하기 위해서 도시락을 싸서 다니시는 분들을 보면서 되게 존경스럽다는 생각을 했어요. 제가 만약에 혼자서 이 식단을 했으면 한 달도 안 돼서 포기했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
추천하지 않는 이유 세 번째, 식비가 많이 든다. 아무래도 좋은 질의 고기, 지방을 먹다 보니까 음식을 해먹을 때 그 재료들을 사는 값이 조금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명캥님이 그러는데 저희 생활비의 구십 퍼센트가 식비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명캥님 죄송합니다. 어쩐지 명캥님이 저탄고지를 시작한 이후로 옷을 안 사시더라고요. 가끔은 제가 옷을 입으려고 하는데 없어가지고 짜증나가지고 명캥님한테 카톡으로 제 옷 입고 갔냐고 할 정도였습니다. 식비가 그만큼 많이 든다는 소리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가끔 명캥님이랑 같이 마트 가서 장을 보러 갈 때 가공식품들은 값이 싼데 자연식품 쪽을 보니까 확실히 가격이 비싸긴 비싸더라고요. 그리고 식단을 하기 전에는 밖에서 끼니를 해결할 때 편의점에 가면 그냥 컵라면 하나를 먹던가 아니면 빵 하나, 우유 하나, 학식을 먹던가 아니면 학교 주변에 값이 싼 식당들을 자주 갔었어요. 그래서 보통 식사가 육천 원에서 팔천 원 사이면 해결을 할 수 있었는데요. 하지만 식단을 시작한 이후로는 국밥을 먹더라도 직접 끓인 데를 가서 먹으니까 팔천 원 이상이 나오기도 하고 고기 무한리필집을 가면 만 원이 넘으니까 아무래도 식비가 많이 들 수밖에 없더라고요. 저도 복학을 하게 되면 옷을 못 사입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때 되면 명캥님이 옷을 사시겠죠. <laughs> 이상 제가 저탄고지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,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